이가 누구신지를 아십니까? 다니엘이 벨세살 왕에게 그렇게 말하잖아요, 여러분. 기도하니까 다니엘이 조서에 어인 찍힌 것을 알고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전에 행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 꿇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감사하였다. 여러분의 어인이 무엇이에요? 재정이 풀리지 않는 어인, 사역의 문이 풀리지 않는 어인, 성도들이 속을 새기는 어인, 주여 나의 불가능한 그 어인들 다 기도로서 인한 뽑아내고 파괴하고 파괴하고 넘어뜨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건설되게 하는 주여, 기도는 마스터키예요. 베드로 사도에게 하나님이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천국의 열쇠를 네게 준다. 마스터키. 기도는 모든 문을 여는 거예요. 기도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오는 출구이고 그분의 능력이 내 안에 활화산같이 폭포수와 같이 임하는 입구임을 깨달아야 돼요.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